상지건설을 둘러싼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2025년 7월 2일 기준 주가가 전일 대비 무려 약30% 상승하며 시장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는 점. 둘째, 이러한 주가 급등에는 대북 관련 사업에 대한 긍정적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분석되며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형성되고 있다는 점. 셋째, 건설업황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안정적인 수주를 통해 시장에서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세 가지 호재가 2025년 4분기 상지 건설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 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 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주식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상지건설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상지건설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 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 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 드립니다.